21M 오늘의 코인 비트 시황 한번 보죠. 비트 시황 한번 보면은 지금 비트가 계속 계단식으로 내리고 있다가 오랜만에 좀 반등다운 반등을 했어요. 사실 저는 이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때 반등을 줄 줄 알았는데 반등을 한번 주고 다시 한번 내린 다음에 지금 반등을 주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게 무슨 반등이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점 대비해서는 꽤 오른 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당분간 이 반등이 조금 한 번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걸 보면서 반등할 때 그래도 뭘 사야 괜찮을지 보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어저껜가 스트라티스랑 플레이 대비 엄청 올랐었죠. 어저껜가 어딨니? 이렇게 플레이 대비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이런 김치코인들, 메디블록도 지금 한번 펌핑이 왔고, 온톨로지 가스도 한번 왔고, 이런 식으로 업비트가 거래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코인들이 소위 말하는 설거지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반등에. 근데 저는 이거를 굉장히 위험하게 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여기서 사서 여기서 먹어야지, 안 그러면 이거는 30%씩 막 떨어질 겁니다. 만약에 비트가 빠져버린다고 하면은 그대로 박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무서워서 사지는 못하고 대충 그런 거를 짐작할 수 있다 라고 봅니다. 아르고도 한번 쌌는데 저는 아르고 지금 뭐 제가 차트를 잘 보는 건 아니지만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거래량은 터졌는데 가격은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그러고 뭐 온톨로지 가스가 갔으니까 온톨로지도 지금 거래량은 터졌는데 보면은 뭐 오른 게 거의 없죠. 이런 것들을 좀 잘 봤으면 좋겠다. 근데 저도 안 사고 이런 걸 매수하는 거는 솔직히 타점을 잘 잡아야 되거든요. 아래에서 잡아서 위에서 팔고 이게 있어야 돼서 쉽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시드를 지키는 방향으로 최대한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반등 드실 분은 드시는데 아닌 분들은 물린 분은 오히려 지금 반등에 빠져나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오른다 그러면서 너무 좋아하시기보다는 일단 정리를 하고, 이게 계속 반등을 한다면은 앞으로 계속 반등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조정을 주고 반등을 주고 그러기 때문에 그때 가서 사도 충분히 많이 먹을 수가 있어서 이게 진짜 반등인지 먼저 확인하는 게 먼저 선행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